중국이 고구려를 중국의 역사라고 주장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 복합적인 요인들이 있습니다. 1. 역사적 정당성 주장. 중국은 고구려가 현재 중국 영토 내에 존재했던 국가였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고구려의 일부 지역이 현재 중국의 동북부 지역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중국은 고구려를 자국의 역사로 포함시키려 합니다. 1, 2, 2. 민족적 정체성 강화. 중국은 다양한 민족이 공존하는 다민족 국가입니다. 고구려를 중국의 역사로 포함시킴으로써 중국 내 소수 민족과의 통합을 강화하고 민족적 정체성을 공고히 하려는 의도가 있습니다. 3. 정치적 목적. 중국은 고구려를 자국의 역사로 주장함으로써 한반도와의 역사적 연관성을 강조하고 동북아시아에서의 영향력을 확대하려는 정치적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중국의 외교 정책과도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습니다. 4. 교육과 문화적 영향. 중국은 자국의 역사 교육과 문화적 영향력을 강화하기 위해 고구려를 중국의 역사로 포함시키려 합니다. 이를 통해 중국의 역사적 정통성을 강조하고 자국민들에게 자부심을 심어주려는 의도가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들로 인해 중국은 고구려를 중국의 역사로 주장하고 있으며 이는 한국과의 역사적 갈등을 일으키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국제적 여론 조성. 중국은 국제사회에서 고구려를 중국의 역사로 주장함으로써 세계 여론을 자국에 유리하게 이끌고자 합니다. 이를 통해 고구려와 관련된 역사적 논란에서 우위를 점하고 국제사회에서 중국의 입지를 강화하려는 전략이 숨어 있습니다. 요약해보자면 중국이 고구려를 자국의 역사로 주장하는 이유는 크게 5가지입니다. 역사적 정당성 주장, 민족적 정체성 강화, 정치적 목적, 교육과 문화적 영향, 그리고 국제적 여론 조성을 통해 이익을 얻으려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 한국과의 역사적 갈등이 발생하고 있죠. 이러한 배경을 이해한다면 왜 중국이 이러한 주장을 지속적으로 펼치는지 좀 더 명확하게 알 수 있을 것입니다.